안녕하십니까. CTN NEWS 아나운서 이지호입니다. 유월 둘째 주 뉴스입니다. 지난 구일 충남 삼성고등학교의 입학설명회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열렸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뜨거운 기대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조성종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남 삼성고등학교에 관심이 있거나 입학을 준비하는 중학생들에게 학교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입학 설명회가 지난 유월 구일 충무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입학 설명회는 사전 신청 인원이 이천칠 명에 달했으며 당일에도 충무관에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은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하는 것을 통해서 고등학생들은 공부하기 싫어하는 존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충남 삼성고등학교의 입학 설명회는 교장 선생님의 교육 철학과 교감 선생님의 교육 과정, 입학 담당관 선생님의 입학 전형 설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아, 오늘 이천 명의 분들이 자사고 혹은 외국제고 중에서 한 군데만
학교에 처음 찾아오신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은 학교에 대해 더욱 상세히 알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육십육 일 동안 어떻게 보면 좀 하드 트레이닝이긴 하지만 그 트레이닝을 하는 그 프로그램이 이색적이면서도 부모 입장에서는 좀 기대가 되는.
이번 입학 설명회의 관전 포인트는 올해부터 바뀌게 된 입학 전형 일정에 관한 사항이었습니다. 매번 전기로 진행되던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의 전형 일정이 올해부터 일반 고등학교와 같은 시기로 변경되었습니다.
여기서 어, 탈락한 학생들은 후기에 있는 일반고를 지원할 수. 자, 그럼 세종이나 대전은 안 돼요라고 물어보신 분인데 세종은 세종이고 대전은 대전입니다.
이에 따라 학부모님들과 중학생들은 충남 삼성고등학교의 지원이 그 어느 때보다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충남이 아닙니다.
이에 입학 담당관이신 이정훈 선생님께서는 자기주도 학습 전형을 철저히 준수한다는 점을 말씀하셨으며
교장, 교감 선생님이 중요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앞에서.
앞에 계신 분들은 또 한번 얼마나 많은
실시간 경쟁률 공개와 중학생들의 고교 체험을 통해 충남 삼성고등학교에 맞는 학생이 소신 지원하시길 강조하셨습니다.
저희 학교가 지향하고 있는 게 다양한 발표와 실험 이런 걸 많이 지향하고 있는.
이후 학교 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일, 이 학년 아이리스 학생들은 손님들을 인솔하며 학교에 대한 소개와 질문에 대해 대답해드렸습니다.
시설이 일단 너무 좋은 것 같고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학 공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학교 투어를 하면서 열정적으로 들어주는 학생들을 보면서 많이 감동을 받았었고 내년에 꼭 좋은 모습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대학 실적과 우수한 교육과정으로 소문이 난 충남 삼성고등학교. 많은 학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입학 설명회를 통해 학교에 대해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충남 삼성고등학교 교육 철학에 맞는 우수한 학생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외출 못 나간다 이렇게 들었어요.
때 우레와 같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CTN NEWS 조성종입니다.
작년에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던 충남 삼성고등학교의 농구대표팀이 이번에도 좋은 소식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선수들의 노력과 열정이 돋보인 멋진 경기였습니다. 권수빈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충남 삼성고 농구팀 썬더스가 아산시 농구대회에 출전하였습니다. 새로운 오기 선수들과 기존의 사기 선수들로 작년 못지않은 탄탄한 구성을 보인 큰사 썬더스. 작년 시 대회와 도대회 우승의 결과로 올해 대회도 우승을 기대해 볼 수 있었습니다. 토너먼트로 이루어진 경기에서 삼성고는 부전승으로 올라가 첫 경기에서 아산고와 만났습니다. 삼십삼 대 이십사. 가볍게 아산고를 물리치고 결승에서 만난 상대는 온양고였습니다. 삼성고는 지속적으로 점수를 리드하였지만 온양고 역시 삼 쿼터까지 만만치 않은 실력으로 따라붙었습니다. 주장 성정현 선수는 쉽게 풀리지 않은 상황 속에서 나머지 선수들을 다독이며 경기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박재호 선수가 최다 득점을 하고 최현찬 선수 또한 블록슛으로 모두를 놀랍게 하였습니다. 충남 삼성고 활약으로 온양고를 꺾고 삼십이 대 이십사의 결과를 얻어 우승을 하였습니다. 선수들이 모두 하나가 되어 우승을 목표로 하고 뛰어준 결과였습니다.
잘하던 아산고를 만나고 결승에도 키가 엄청 큰 온양고를 만나서 많이 고전했는데 애들이랑 코치 선생님들이랑 다 소통 잘하고 열심히 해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소통이 잘 돼서 좋았고 내년에 일 학년들이 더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어 다시 한번 도 대회에 출전하게 된 충남 삼성고 농구부. 도 대회에서도 다시 한번 귀추가 주목됩니다. CTN NEWS 권수빈입니다.
나만 생각하는 이기심은 다른 사람과 갈등을 빚기 쉽습니다. 행동하기 전에 주위 사람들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배려심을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